네.
인정, 인정.
제 마음속에 하느님이 있는 이상 <laughs> 정도를 지키자라고 노력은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매일매일, 그러니까 매일 무너지는 것 같아요. 네. 아침에 했던 다짐이 밤에 무너지는 느낌 알죠?
예.
음.
그런 식으로 살고 있나 봐요, 제가.
좋다.
아, 권투 배우셨어요.
<laughs>
<laughs> 갑자기 권투 잠깐 배웠어요. 복싱. 죄송해요. 네. 네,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하네요. 아, 제 심장을 자꾸 치시길래.
<laughs> 훅 들어온다.
어, 그쵸. 파마할 생각 없나요? 제가 이런, 이런 웨이브 있죠. 이렇게 잔잔바리 웨이브. <laughs> 그런 거 아니면 되게 안 어울리거든요. 제가 이렇게, 이렇게 해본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러니까 히피 느낌으로 이렇게 했는데 너무 이상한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비웃냐?
오.
<laughs> 네, 너무 이상해서 다시는 안 해요.
와.
어, 삐삐요?
삐삐 머리에도 어울 것 같아. 응.
그런 거는 조금 어울려요. 근데 약간 저, 안 그래도 정신 사나운데 그거 하면 더 정신 사나운.
음.
음.
네.
오.
뭐, 왜 다 수긍해?
<laughs>
하이님 바이, 마, 마이크 볼륨 좀 높여주세요. 근데 지금, 지금 괜찮나요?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이누야샤 보는 줄.
누구 따라한 거야?
맞아요.
이게
<laughs>
시간 남았어요, 다시.
좋아, 내가 좋아해. 볼륨 이렇게 하고 커튼, 커튼 이렇게 꽂아주고. 오늘 라이브 너무 재밌다. 아, 왜냐면 저번에 제가 하는 제 짓을 봤는데, 저의 하는 짓을 봤는데 왜 저럴까 싶은 거예요.
저도
그 뭐 누가 약했냐고. 약간, 약간 약했냐고. <laughs> 그래서 나 그 궁금한 게 깐부들 나 정말 좋아하는 거 맞죠? 진짜,
네, 네, 그쵸.
네.
진짜로 맞죠? 진심 백 퍼센트.
네.
총 쏴봐도 돼.
<laughs> 여기 준비됐어? 준비했어. 오.
잘 받아줘. 아, 착해. 잘 받아줘. 왜 이렇게 착해. 아, 다들 진짜 천사야. 조용히 말해주세요. 인형은 말하는 거 아니야.
오늘 주접이 많네.
약간 주접이, 주접 냄새가 살살 나는 게 오늘 방송 재밌을 것 같아요. 삼십 년, 삼십 몇 년 만에 종교를 바꿔야 되는 건가? 아, 저의 응답을 들으셨나요? 네. 아, 저는 뭐 전도 이런 건 할 생각이 없고 그냥 제 삶에서 따뜻하고 그 엄마 품 같은 그런 맑음이 우러나왔으면 좋겠다. 그래서 제 노래를 들으신 침이 나와요. 제 노래를 들으신 제, 제 노래를 들으시는 분들이 아, 정말 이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셨으면 좋겠다.
받고 있어요.
그 정도의 마음으로. 네, 방금 트름한 거 아니에요. 네, 그 정도의 마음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지.
예.
아, 전혀 뭐 그런 거 없습니다. 네. 네, 여기 지금 일산이에요. 일산.
이상.
원마운.
예.
어, 오늘 뭐지?
어, 다경이가!
오.
정, 다경이가! 다경이 왔어요. 우리 다경이 안녕.
오.
갑자기?
가라 그래 그딴 사랑 같은 거.
가라 그래.
가라 그래 다 잊어줄 테니까.
다경이입니다. 또 있잖아요, 그거 나온 거.
또 있어? 아, 솔직히 카피 못했다.
나 없이 못 살아.
그럼 언니가 삐지잖아.
아, 눈치가 없네.
멈춰?
애니말로
아까 진짜 바보냐?
아?
어.
왜 그래?
아따, 왜 그래, 진짜.
너 눈치깡.
뭐야, 유행어야. 아따.
아따.
<laughs> 다경이 사랑해요.
라따 라따 라따.
우리, 우리 우정 forever. 네, 저 하예 누나는 열 살 차이 나.
이쯤
그럼 열아홉 살이에요? 아, 아직 술 못 먹는구나?
저번에 연한 때.
됐어, 됐어. 미성년자 됐어.
<laughs>
하예 손톱 연탄, 연탄 만지나.
오.
정동기님 아웃.
<laughs>
안 가시게.
아, <clears throat> 아, 우리 장태근님 안녕하세요.
멀리는 못 간다.
남다누님 안녕하세요. 임덕진님 안녕하세요. 우리 재윤이, 재윤이 뿌잉뿌잉 두 개 보냈어요 지금. 하예 누나, 저도 출석. 응, 어쩔? <laughs> 아, 재, 재윤이 어쩔?
어쩔 티비. 어쩔 티비.
어쩌라고.
아, 저쩔 티비.
어쩔쩔쩔.
<laughs> 재윤이만 보면 괴롭히고 싶어요. 제가 괴롭히고 싶은 사람 두 명 있거든요. 규민이, 재, 재윤이. 너무 괴롭히고 싶어요.
아, <laughs> 한 명이 없어.
뭔가 얼굴이 그냥 울리고 싶게 생겼어.
어.
아, 왜 이렇게 얼굴이 하얘요? 그 샵에서 많이 발라줬어요. 네.
음,
오늘 의상 컨셉 없어요. 그냥 제가 이렇게 쇼핑몰을 찾아보다가 그 이거 뭐라고 하지? 갑자기 세 글자. 이거 뭐라 그래?
응.
아가일. 저기
응?
에? 아, 아가이 패턴 조끼.
이 아가일 무늬가 갑자기 이뻐 보이는 거예요.
어.
아.
네. 그래서 사서 그냥 저 차에 걸어놨어요. 그리고 입고 왔어요.
예.
그게 다예요. 네, 볼 좀 꼬집어 주세요. 어, 화장 지웠어요. 열심히 바른 건데요. 이게 몇 겹, 몇 겹 바른지 아세요? 오늘? 한 네 겹 발랐나? 네, 그랬어요.
음.
저 공부 안 하는.
생 마스크를 썼구나. <laughs> 생 마스크를 썼구나.
뭐라고요? 어, 마, 이거 벗, 벗어요, 집에 가서.
<laughs>
몇 사람은?
아, 노래 들어보니까 하이 곁에는 예수님이 있어야 되네요. 하이도 느끼겠지만 이거 뭐야? 반갑다. 그쵸. 예수님의 마음으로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맞아요. 어때, 괜찮아요? 나 누가 오른뺨 나 때렸어. 왼뺨 맞아도 돼? 오케이.
오히려 역으로 때려줘야지.
두드려 맞아도 네 맘대로.
오케이.
<laughs> 역으로 양 때려줘야지.
맞든지 먹든 <laughs> 맞든지 말든지 네 맘, 네 맘대로. 지금 나 노래 안 부르니까 지금 지루해하는 거지, 솔직히 말해서.
너무
음,
네.
재밌는데?
재밌는데?
완전히 나이스.
아, 아 혹시 내가 이제 소극장 콘서트를 하게 되면 나 또 이렇게 혼자 말할 거잖아요.
완전히 나이스.
네.
그러면 이제 이렇게 쳐다볼 예정이라는 걸 지금 미리 알려주는 거죠?
그렇겠죠.
아, 오케이.
체험판.
오케이. 여기 입력했다. 차차차. 소공녀 하이다. 그냥 찐따 하이라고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의리 짱이네 깐부. 수고해. 아, <laughs> 다경 언니가 의리 짱이래. 당신들 의리 짱이래. 깐부들 항상 찾아와 주죠. <clears throat> 어,
의리하이.
응.
<laughs>